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Scale Letters라고 하는 아, 효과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Effect 패널을 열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어, 색상만 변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어, 그리고 그 다음에 필터를 여기 적용을 해서 Drop Shadow라고 하는 아, 이 필터를 적용까지 해줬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 Show More Options라고 하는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Reset Element하고 New Start라고 하는 부분이 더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Motion이라고 하는 것과 Easing이라고 하는 부분 나오는데, 자, 요 부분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아, 먼저 여기에 Transform에서 Move가 효과가 있는데 이 모션에서도 Move 효과가 있어요. 여기서 X축에 Y축이 있는데, 자, 여기서 move right by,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간다 그런 이야기죠. 얼마만큼 가냐면은 제가 오십 픽셀만 일단 넣을게요. 그 다음에 Y축은 down by 해서 이것, 이것도 이거는 한 백쯤 넣죠. 좀 표시가 나게. 자, 이렇게 놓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은, 자, 오른쪽으로 가면서 아래로 내려가죠. 아, 이렇게 여기에서 어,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케일 값인데 어, 크게도 줄 수가 있고 작게도 줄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그냥 놔두고요. 자, 앵글 값을 한번 보죠. 여기서 rotate 씨더블유 by 해가지고 제가 백, 삼백육십 도 한 바퀴만 돌리는 걸 하죠. 자, 이렇게 제가 넣습니다. 넣은 다음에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돌면서 들어오는, 아, 이런 효과가 돼요. 자, 이런 효과가 되는데, 물론 이거를 다 그, 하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요, 요 옆에 보면은 easy, easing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easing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그 가속, 여기에 보면 acceleration이라고 있죠. 우리 자동차에서 봤을, 그 볼 때 그 악셀레이터를 밟으면은, 어, 차가 좀 빨라지죠. 아, 이런 그런 기능인데, 아, 이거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거 아니니까 물론 이거 전혀 사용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이제 우리가 나중에 그, 그 작품을 만들다 보면은 어, 이 easing에 대해서 그 필요, 사, 필요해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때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너무 여러 가지를 하면은 복잡해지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색깔 바꿨고, 그 다음에 필터를 적용했고, 모션에서 움직이는 거, 그리고 회전하는, 아, 이런 거를 자, 줬다고 이제 이 가정을 합시다. 가정. 물론 지금 현재는 준 거죠. 줬는데 이 효과를 나중에 또 우리가, 우리가 내가 지금 이걸 아, 효과를 만 편집을 해가지고 보니까 어, 내 마음에 꼭 듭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 효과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이 효과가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 효과를 필요하기 위해 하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기억을 해서 똑같이 만들기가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저장을 하는데 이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펙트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자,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자, 여기를 잠깐 보니까 여기에 local disk C로 돼 있죠. C가 돼 있고 Document and Settings, 그 다음에 락이, 이거는 이제 그 컴퓨터 어, 이름이 되겠죠. 그 사용자, 이제 저는 락이라고 지금 돼 있고, 어, 만약에 그 컴퓨터 수리하는 데다 맡긴 사람은 administrator로 나올 겁니다. 뭐 또, 또는 여러분들의 그 이름에서 이니셜을 사용해서 쓸 거고, 그 안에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데이터가, 데이터라고 하는 폴더가 있는데, 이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는 숨긴 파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그 나타나지를 않아요. 나타나질 않아서 자, 좀 우리가 찾기가 좀 어려워요. 그러면 일단 여기다 놓고 Scale Letters라고 하는 요것을 여기다가 저장을 한번 해보죠. 내가 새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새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나의 효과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만든 효과라는 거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이거를 열고 여기다가 Scale Letters라고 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러면은 Scale Letters라고 하는 효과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게 어디에 있냐면은 제가 잠깐 보면은 내 컴퓨터를 열고 C 드라이브 안에 열어서 Document and Setting 해가지고 락이라고 있었죠. 자, 이걸 더블 클릭해 열면은 여기에 어플리케이션이라고 하는 아, 부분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숨긴 폴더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도구 메뉴에 가서 폴더 옵션에 가가지고 보기 해서 숨긴 파일 및 폴더 표시를 확, 여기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어플리케이션 데이터라고 하는 폴더가 나타나요. 이게 숨긴 파일입니다. 자, 이걸 더블 클릭해서 열면은 이 안에 아, 여러 가지의 그 아이콘이 있는데, 자, 여기에 스위시 MAX 사가 나오죠. 자, 이걸 또 더블 클릭해서 열면은 여기에 이펙트라고 하는 폴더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좀 전에 만든 나이 효과라고 하는 게 있죠. 그리고 더블 클릭이 되니까 여기에 Scale Letters라고 해가지고 에스에프엑스라고 하는 아, 이게 효과가 나와 있어요. 이것이 이제 바로 아, 우리가 저장한 효과입니다. 그러면 자, 이것을 일단은 닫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자, 이것도 일단은 닫죠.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을 자, 선택을 하-, 해가지고 자, 이만큼 갖다 놓고요. 이 정도 갖다 놓고 자, 여기에 있는 효과를 제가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효과가 없어졌어요. 다시 만들려면 이렇게 어, Appear into Position에서 Scale Letters를 가지고 아, 우리가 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 나이 효과를 가보니까 Scale Letters라고 하는 좀 전에 저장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냥 이걸 클릭하면은 바로 효과가 여기 적용이 돼 있죠. 그래가지고 플레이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우리가 좀 전에 해서 저장해 놨던 그 효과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것을 이런 형태로 저장을 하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컴퓨터를 한 삼, 사 개월 또는 육 개월, 어떤 경우는 일 년 정도 사용하다 보면은 컴퓨터를 포맷하고 프로그램을 새로 설치하는 경우가 나올 때 이 효과를 저장해 놓은 거가 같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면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놨다가 미리미리 백업을 받아 가지고 놓으면 되는데, 어디에 있는지 이게 시간이 지나면 좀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 저 같은 경우는 이, 이렇게 우리가 저장을 하지 않고요. 자, 이것을 삭제를 제가 하죠. 하고 다른 효과를 넣어볼게요. 자, 제가 Appear into Position에서 Spin in from Outside라는 효과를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컬러 체인지를 빨간색인데, 아, 나는 자, 녹색 계통으로 하고 컬러를 체인지를 백 퍼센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은 처음에 사백 퍼센트로 들어오는데, 아, 삼, 한 이백 퍼센트만 제가 좀 변경을 할게요. 해서 보면은 어떤 효과가 되냐면 이백 퍼센트로 들어와서 가운데로 들어오는 거가 되죠. 그리고 자, Start End Motion Easing. 자, 이렇게 됐네요. 뭐 이 정도면 fade가 오십인데 fade는 좀 더 작게 해서 삼십 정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흐리게 들어왔다는, 들어와가지고 백 퍼센트로 되는, 자, 이런 효과인데 지금 수정을 했죠. 어떻든 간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은 이렇게 나의 효과, 좀 전에 넣었던 효과인데 어디에 있냐면은 자, Document and Setting 락이 해가지고 쭉 해서 좀 전에 넣었던, 만들었던 폴더를 만들었던 이곳인데 저는 여기다가 하질 않고요. 어떻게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냐면은 자, 내 컴퓨터를 가서 C 드라이브를 선택해 가지고 그 다음에 Program Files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우리가 스위시 Max 사라고 하는 폴더가 나옵니다. 자, 이 폴더를 클릭한 다음에 여기에 Effect를 집어넣고요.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요. 자, 이거는 아까 한글로 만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자, My Effect. 자, Effect라고 어, 제가 S자도 붙여주죠. 앞으로 여러 개가 들어갈, 들어갈 거니까 My Effect 해가지고 이렇게 그 폴더를 선택한 다음에 열기라고 여기다가 Spin in from outside라고 해서 저장을 제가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보게 되면은 자, 여기 보니까 나의 효과 우리 좀 전에 나왔던 게 있었죠? 이 앞전에 만든 거. 그리고 여기에 My Effect라고 하는 게 있죠. 그리고 지금 저장했던 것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게 여기에 등록이 된 거죠. 자, 등록이 됐는데, 자, 이것을 그러면 이제 등록을 했다고 보고요. 나중에 내가 컴퓨터를 포맷하기 전에 이것을 백업을 받기 위해서 자, 시작 메뉴에 가서 내 컴퓨터에 가가지고 자, 찾아서 바로 Program Files로 들어갑니다. 들어가 가지고 스위시 Max 사를 여기를 자, 열면은 이 안에 Effect라고 나오죠. 더블 클릭해서 열고 요 My Effect 요거를 마우스 오른쪽으로 놓고 복사해서 또는 유에스비나 이런 데로 옮겨 놨다가 여러분이 컴퓨터를 포맷을 하고 다 프로그램 새로 설치하고 나서는 똑같이 C 드라이브 안에 Program Files 스위시 Max 사에다가 그리고 그 안에 Effect라는 폴더 안에 요걸 갖다가 도로 갖다 붙여 넣어 버려요. 그러면은 앞으로 여러분이 만드는 효과는 네, 이건 항상 여러분들이 관리를 해야 되겠죠. 아, 그러면은 언제든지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냐면 이 Effect 이 점 영인데 이거는 스위시 그 초창기 때 효과입니다. 이렇게 이 점 영의 효과를 제가 어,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자, 제가 복사를 해서 좀 전에 봤던 자, 이펙트라는 폴더 안에다가 제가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이펙트 이 점 영이 들어왔죠. 그리고 이 안에는 쓰리디 스핀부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을 일단은 내려놓고요. 제가 스위시를 열어서 여기에 효과 있는 부분을 더블 클릭해 가지고 열기를 보면은 여기에 좀 전에 했던 부분은 이펙트 이 점 영은 나타나지를 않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자, 이것을 일단 닫습니다. 닫고 그 다음에 다시 스위시를 열습니다. 스위시를 열어서 좀 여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자, 여기다가 제가 아무거나 사각형 오브젝트를 하나 그려놓고, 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봤더니 여기에 이펙트 투라고 하는 게 나오죠. 그리고 쓰리디 스핀 Ultimate 가지고 여러 개의 폴더가 또 있고 거기에 여러 가지 어, 효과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제가 사용을 합니다. 자, 이건 어떤 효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이런 효과인데, 아, 아무래도 스위시는 아, 이렇게 그 오브젝트로 쉐입보다는 글씨 같은 것을 넣어서 어, 사용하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효과를 저장하는 방법, 그 다음에 다른 효과를 우리가 사용하는 어, 그런 방법들을 여러분들한테 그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